지오유 그룹웨어, 뻔뻔하고 펀펀한 지오유 티비.
안녕하세요. 지오유 뻔뻔한 티비 김지수 컨설턴트입니다. 아직도 서면 결재로 불편함을 겪고 계신 귀사분들을 위해 이렇게 영상으로 찾아뵙게 되었습니다. 여러분들 서면 결재로 진행하다 보면 다양한 사유로 결재 지연이 되는 경우들 굉장히 많으실 텐데요. 예를 들어 빨리 결제해서 비용 처리해야 되는데 팀장님이 외근 중이시라 아 언제 오시지? 라며 기다리고 계신다거나 계속 결재를 안 해주셔서 결제 좀 해주세요 라고 말씀드렸더니 아 나 지금 너무 바빠 좀 이따 결제해줄게 라며 결제가 지연되는 경우들도 있습니다. 분명히 결재판 열어서 결제하는 걸 봤는데 며칠이 지나도 결제를 해주지 않는 분들도 계세요. 빨리 결제를 받아봐야 되는 실무자 입장에서는 굉장히 답답합니다. 이 상황들이 서면 결재로 고충을 받고 있는 우리 기업의 실태인데요. 서면 결재는 의사결정을 지연시키는 가장 큰 요소 중에 하나입니다. 결국 담당자는 서면 결재의 답답함을 이기지 못해서 전자결재라는 시스템을 알아보게 됩니다. 전자결재란 문서를 전자화하여 장소, 시간에 구애받지 않고 빠른 의사결정이 가능한 결제 방식입니다. 요즘은 외부에서도 전자결제 사용이 가능하도록 모바일 그룹웨어도 제공하고 있는데요. 문제는 많은 담당자들이 저렴한 금액, 무분별한 광고에 현혹되어 도입 실패되는 경우가 많다라는 겁니다. 이유는 우리 회사에 맞는 기능이 제공되는지 디테일하게 알아보지도 않고 겉핥기식으로 알아봤기 때문이죠. 또한 전자결재를 도입한 이상 결정권자의 부재, 외근 등으로 외부에서도 결제가 가능한 환경이 조성되어야 되는데요. 모바일 기능이 없거나 기능에 제약이 있어 제대로 결제를 하지 못하는 것이 우리 그룹웨어 업계의 실상황입니다. 그래서 모바일 그룹웨어는 전자결재가 약하다라는 편견을 갖고 계시기도 하시지요. 단순 뷰어만 가능하고 제대로 작성 및 결제도 되지 않는 그룹웨어를 과연 어찌 모바일 그룹웨어라고 지칭할 수 있을까요? 그래서 이번 영상은 빠른 의사결정의 시작, 모바일 그룹웨어를 제대로 도입할 수 있는 방법에 대해서 알려드리고자 합니다.
드려요.
부산으로 출장 온 김지수 컨설턴트가 출장이 끝나서 외부에서 결재 문서를 작성하고자 합니다.
제가 보니까 이천십팔 년도 이천십육 년도 대표님?
지오유톡을 실행해봅니다.
아니, 이주백 발행하는 그 날짜로 나가는 거예요. 그거 서식이 어떻게 되는 거예요?
수많은 결재 문서 중 출장 경비 정산서를 작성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면 다시 올리겠습니다. 네, 앞자, 앞에만 뒤에는
결재 라인은 양식별 또는 개인별로 설정한 기본 결재 라인이 표기되고 결재 라인 변경이 자유롭습니다.
결재자 하단의 사람 아이콘과 펜 아이콘은 결재 라인 변경 및 내용 수정이 가능한 기능입니다. 일반적으로 내용의 오기입, 잘못된 결재 라인 지정 등의 사유로 반려 처리를 하는 경우가 많습니다. 기한자는 반려 처리된 문서를 수정해서 재기한해야 되므로 의사결정 시간이 지연되죠. 이를 방지하기 위해 기한자가 아닌 결재자가 내용 및 결재 라인을 수정하여 빠른 결재 진행이 가능한 옵션입니다. 하단을 내려보면 결재문서 배포칸을 열어보겠습니다. 배포자는 결재 권한은 없지만 해당 문서를 받아 처리할 부서 또는 구성원입니다. 배포자를 보시면 해당 문서는 결재 승인 완료 후 배포자에게 도착하도록 설정되어 있는데요. 최종 승인이 된 출장 경비 정산서는 승인이 완료되면 정산 담당자인 관리팀 구성원에게 넘어가게 됩니다. 출장 전 상신받았던 출장 품의서를 결재자가 확인할 수 있도록 첨부해봅니다. 첨부된 결재 문서는 미리 보기 화면을 통해서 내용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출장 경비 정산서에 대한 내용을 작성해 볼 텐데요. 수식 계산이 가능한 엑셀 에디터가 지원되어 별도 계산기를 두들길 필요 없이 자동 계산됩니다. 작성이 완료되었으면 증빙 서류로 출장 사진을 첨부해 보겠습니다. 결재문서 작성이 완료되었으면 결재를 상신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결재자인 정세미 팀장에게 실시간 알림 푸시가 온 모습입니다. 지오유톡은 서른여덟 가지 알림을 제공하여 나에게 도착하는 모든 업무를 모바일 및 피씨에서 실시간으로 알림을 받을 수 있습니다. 알림 온 화면을 클릭해보니 김지수 컨설턴트가 상신한 출장경비 정산서를 확인할 수 있습니다. 결재 라인을 살펴보니 노인자 이사의 전결 권한으로 끝내야 하는 문서인데 정세미 팀장의 전결로 잘못 설정되어 있습니다. 결재 라인 수정 권한으로 결재자인 정세미 팀장이 결재 라인에 노인자 이사를 추가할 수 있습니다.
결재 라인 잘못 지정으로 인해 발생되는 반려 처리 과정을 단절시킬 수 있습니다. 하단을 내려 내용을 확인할 수 있는데요. 미리 보기 버튼을 눌러서 전체 화면으로 내용을 살펴볼 수 있고요. 내용을 살펴보니 출장경비 정산서에 대한 근거 서류를 확인해 봐야 할 것 같습니다. 미리 기존에 결재했던 문서를 찾아볼 필요 없이 상단에 첨부된 출장 품의서를 육안으로 확인하고 내용성을 검토해 봅니다. 하단에 내려보니 출장 사진이 첨부되어 있습니다. 일반적으로 첨부된 사진이 많은 영수증, 증빙 서류 등의 경우 일일이 다운로드 받아서 사진을 하나하나 열어봐야 되는 번거로움이 존재합니다. 지오유톡은 별도 다운로드 필요 없이 바로 육안으로 보여지기 때문에 빠른 결재를 진행할 수 있습니다. 내용을 모두 확인했으면 결재를 진행해 봅니다. 이상 지오유톡이었습니다.
모바일에서도 기능 제약 없이 전자결재가 가능한 그룹웨어, 빠른 의사 결정이 가능할 수밖에 없을 것 같습니다. 실시간 알림 서비스, 모바일에서도 수식 계산 가능한 엑셀 에디터 제공, 결제 상황에 따른 다양한 옵션이 제공되는 그룹웨어를 선택하신다면 서면 결제의 불편함이 해소될 수밖에 없습니다. 반드시 제가 알려드리는 내용을 숙지하셔서 그룹웨어 도입에 도움되셨으면 좋겠습니다. 도움되는 영상이었으면 우측 하단에 구독하기 버튼을 꼭 눌러주시고요. 다음 영상에서도 좋은 주제로 찾아뵙겠습니다. 이상 지유 뻔뻔한 티비 김지수 컨설턴트였습니다. 감사합니다.